네. 주말 잘 보내시고 계시죠? 오늘은 지난 일주일간의 어떤 수급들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간략하게 최근에 이렇게 많이 수급들이 들어오는 제약하고 의약품 쪽에, 한번 우리가 왜 그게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건지, 아니면 기업에 대한 가치를 어떻게 평가할 건지 그냥 간단하게 한번 보는 걸로 한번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자 합니다. 먼저 일단 지난 일주일간의 수급을 보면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개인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다가 마지막 날에 이렇게 큰 매도가 있었어요. 물론 이 수급은 메이저 500 기업에 대한 어떤 수급이지만, 그래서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기관하고 외국인이 수급이 좋아졌다. 물론 기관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이렇게 매수가 있었지만, 외국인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온다고 보기에는 이제 어제 금요일 같은 시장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일단 지금 수급이 그렇게 보기에는 좀 약간 확실하다는 그런 표현은 없지만 일단 좋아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일단 외국인들에 대한 수급도 지금 보니까 이게 외국인의 매도세에서 일단 지금 현재 매수세로 이렇게 바뀌는 그런 시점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일단 지금 이 지수 자체가 일단 다시 반등을 했고, 그와 동시에 이제 같이 가고 있는 게, 반등을 같이 해주고 있는 게, 역시나 지수가 반등하니까 대형주하고 그 다음에 전기전자 이렇게 지금 반등을 하고 있네요. 그 외에 의약품이나 아니면 통신업이나 철강은 이게 수급에 크게 상관없이 특히 이제 통신업이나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들어오는 어떤 그런 매수가 있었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일단 섹터별로 한번 확인을 해보니 지금 눈에 띄는 게, 일단 뭐 중형주, 소형주 쪽이 지금 저번 주나 한 2주 정도 계속 우세하게 나타났고, 그 다음에 종이, 목재, 뭐 비금철, 광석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이제 좀 약간 초반에 이제 이 유튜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최근에 이 의약품 쪽하고 그 다음에 코스닥의 제약 이쪽으로 지금 현재 많은 수급이 들어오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이쪽에 투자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약간 정말 진지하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이게 어떤 분은 이미 많이 반등을 해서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지 않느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그런 상태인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들어가도 상관없는 건지 뭐 좀 고민을 해보고 그 다음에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기존에 이제 통신업이나 그 다음에 건설업이나 이런 건 사실은 지금 이제 많이 봐왔고 또 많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다시 한번 더 이제 들어볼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간략하게 코스피의 의약, 네, 여기 코스피의 의약품 섹터를 한번 보니까, 역시나 이 섹터에 들어오는 어떤 수급은 뭐 전혀 뭐 문제가 없다고 할 정도로 진짜 완벽한데, 개개인적인 어떤 품목을 보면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고, 한미약품, 그 다음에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에도 좋아지고 있는 품목 중에 하나네요. 그 다음에 일동제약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유한양행, JW중외제약, 예, 그 다음에 파미셀, 그 다음에 한올바이오파마. 사실은 이제 이런 어떤 지금 수급이 좋아지니까 이 섹터에 대해서 들어오는 어떤 그런 수급이 강하다 보니까 사실 이 골고루 주도주 쪽에 먼저 들어갔다가 이제 골고루 이렇게 돈이 분산돼서 들어오는 어떤 그런 현상을 보이는데, 사실 이게 그 제약 쪽이나 의약품 쪽에 가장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리스크 중에 하나가 도대체 이 기업의 가치를 얼마로 평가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일단 사실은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뭐 이 기업은 100억 원짜리다, 이 기업은 뭐 10억 원짜리다, 이렇게 누구도 이렇게 정확하게 내놓을 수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냥 그걸 모든 것을 어떠한 가정하에 그 어떠한 그 가정과 그 다음에 그 valuation 이 방법을 써서 일단 어떻게 가치를 평가하는 건데, 사실은 뭐 그게 꼭 맞다고도 할 수가 없는 게, 만약에 그런 assumption 중에 하나가 아니면 내일 당장 우리나라에 어떤 다른 일이 생겼다, 아니면 그 기업에 뭔가 펀더멘탈에 이상한 어떤 문제가 생겼다 라고 했을 때 그건 모든 게 다 그 과정들이 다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현재 가치의 평가 자체가 이게 뭐 맞다 맞다고 하기에는 일정 부분 너무 힘들다. 특히 제약 의약품 쪽은. 그러면 그럼 이 의약품 제약 쪽을 보면 들어가지 말아야 되냐 라고 한다면 또 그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이 살고 죽고, 먹고 살고 그 다음에 뭔가 옷을 입는 것은 의식주 같은 경우에는 영원한 테마이자 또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어떤 사업 비즈니스 모델이거든요. 그러면 이 제약품이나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사라지겠느냐? 아니죠. 계속해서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돈을 벌 수 있는 기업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일단 비즈니스적으로 그 가치를 평가하기 힘들다는 건 알겠고, 근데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제 이 의약품이나 제약 섹터들은 계속 가야 되는 건 알겠고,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이게 내가 여기에 투자할까? 단순히 이제 뭐 다른 어떤 제조업이나 아니면 어떤 그 꾸준하게 이익, 단기 순이익이 나오는 어떤 업체들, 그 기업들처럼 뭐 가치 평가를 어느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 좀 많이 힘든데, 그런 부분에서 일단 지금 한번 좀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 같은 게 그렇고, 그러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여기 그냥 바로 섹터로 한번 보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역시나 이제 IT 소프트웨어하고 서비스 쪽에 계속 이제 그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운송 장비 부품 쪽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그 가운데서 코스닥 신성장 기업들에 많이 돈이 들어오고 있다.
근데 이 코스닥 신성장 기업이라는 게 사실은 뭐 운송장비나 뭐 이런 섹터들에 포함될 수 있겠지만, 주로 이제 또 이 제약 부분에 대한 신성장 부분이 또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좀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일단 제약 쪽에 지금 아웃퍼포먼스도 지수에 비하면 괜찮다고 해서 시그널이 떴기 때문에 뭐 이게 지수 같은 경우는 2점이지만 약간 좀 아웃퍼폼을 했네요. 코스닥의 제약도 한번 제약. 일단 코스닥의 제약도 지금 뭐 이 수급적으로 한번 본다 그러면 뭐 코스피에 비하면 큰 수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코스닥에 상당한 어떤 그런 수급이 들어왔다고 지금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뭐 위에서부터 천천히 본다 그러면 여기 오스코텍 같은 경우가 괜찮고, 그 다음에 한스바이오메드 뭐 크게 핫하진 않지만 일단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인트론바이오, 여기 맨 위에 삼천당 제약도 괜찮고, 기관하고 매수가 같이 들어오니까. 그 다음에 바이넥스도 뭐 관심종에 좀 놔둬야 될 것 같고, 엔지켐생명과학 이것도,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게 본다면 케어젠 이렇게, 예, 이렇게, 케어젠하고 휴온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근데 이 뭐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어차피 마찬가지지만 제약 쪽에는 이게 사실 여기에 이제 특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좀 뭐랄까 기존에 2018년 들어서 일단 많은 조정과 많은 가격 하락이 있었던 기업들이 대부분인데, 최근에 이제 그 한 2주 정도 돼서 일단 지금 이제 수급이 이쪽 그 제약이나 의약품 쪽으로 지금 들어왔다는 게 이제 캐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예전에는 제가 이제 여기에 들어가서도 이 제약이나 의약품에 들어가서 주도주 쪽으로 들어가서 일단 뭐 많은 어떤 수익을 낸 적이 있지만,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와서 한 대부분이 한 50% 정도, 고점 대비 한 50% 정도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어떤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 그 50, 예, 기존에 이제 예를 들면 거의 2017년도에는 거의 제약업이 이렇게 거의 모든 뭐 주도를 포함해서 거의 이렇게 상승이 많았었지만, 최근에 18년도 들어오면서 한 50% 정도 이렇게 한 50% 정도가 이렇게 꺾인 그런 어떤 그 현상을 받고, 그 다음에 최근에 보니까 한 2주, 많게는 한 3주 정도 이렇게 바운스 백 해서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업종들이 많이 눈에 띕니다. 그렇다면 지금 문제는 여기에 사서 여기까지 올라가지고 수익을 많이 봤는데, 지금 현재 이 시점에 이 바운스 백돼서 일단 올라가는 이 업종들이, 이 기업들이 정말 이게 전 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느냐에 대한 어떤 question mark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올라간다 그러면 사실 지금 여기 좀 와 있지만 뭐 한 7, 80%대 지금 고점 대비 7, 80% 나와 있지만 충분히 더 올라간다 그러면 지금 현재 매수해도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이런 어떤 기업 가치에 대한 어떤 지금 어떤 의구심, 그 다음에 향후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한 question mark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정확하게 일단 여러적인 상황으로서는 이걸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이 가치가 얼마다 얼마다. 하지만 그 시장에는 이제 그 각 증권사별로 각 기업에 대한 어떤 리포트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뭐 목표 주가라든지 아니면 향후 어떤 그 뭐 대략적인 어떤 그 영업 매출이라든지 아니면 이익이라든지 영업 이익이라든지 당기 손익 이런 걸 이제 estimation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사실 그게 뭐 다 맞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하지만 또 우리가 유일하게 볼 수 있는 어떤 수치화된 데이터다 보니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게 그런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일단 지금 제가 이제 보고 싶은 부분이 여기에 지금 제가 띄워놓은 것 같은데, 삼성전자표가 안 나오네. 이 삼천당 제약을 이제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우리가 파악을 해보죠. 네, 여기 그 삼천당 제약에 대해서 일단 제가 그 데이터를 한번 띄워봤는데, 지금 그 눈에 띄는 게 일단 지금 여기 이제 보면은 주가가 지금 이쪽 한 한 달 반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하기 시작했었어요. 상승을 했는데, 그와 동시에 이제 여기에 들어오는 어떤 그 기관이나 외국인의 매수를 보면 매도보다도 매수가 더 많다는 게 확인이 보여집니다. 그 말은 지금 이제 메이저 수급세가 지금 들어오기 오래전부터 일단 들어왔고, 그 주가를 돌림에 있어서 일단 그 수급 자체가 그 큰 힘을 발휘했다라고 지금 보여지는데, 지금 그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게 그 기존에 그 이 투신이나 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금융기관은 거의 안 되고, 투신 같은 경우에는 뭐 투자신탁 같은 경우에는 한 6개월 전후로 해서 지금 본다 그러면 한 340억 정도가 들어와 있어요, 현재. 그 말은 우리나라의 이 투자하는 기업 중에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일단 많은 어떤 그 매수세를 넣고 한 400억이면 이 한 기업의 제약, 삼천당제약이 한 400억이면 작지 않은 돈인 것 같은데 일단 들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그 시그널로 본다면 어제 금요일 같은 경우에 떴고, 그 다음에 한 3주 전에 한 번 더 떴고, 그래서 3주 전이면 한 요쯤 3주면 한 요쯤 될 것 같은데, 하여튼 뭐 요쯤 들고 요쯤 들고 이렇게 해서 들어왔는데, 근데 매도 사이가 뭐 크지, 그 전에 뭐 꼭 팔아야 된다는 어떤 매도 시그널은 뜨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이 기업에 대해서 일단은 확실치는 않지만 지금 현재 그 투신 쪽, 특히 기관들도 많이 들고 있고, 그 다음에 개인들이 꾸준히 지금 팔고 있는데 기관이 거의 뭐 주도로 지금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기관들에 대해서 내가 그 담보를 잡고 일단 들어가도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일단 많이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이거 보고 있는 게, 여기, 이 삼천당제약에 대한 어떤 기업 평가들을 좀 한번 이렇게 살펴보고 있었는데, 이 매출액이 지금 현재 상황보다 계속 이렇게 매출액이 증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무엇보다도 당기순이익, 이게 이제 중요하죠. 이게 이제 요번 작년 같은 경우 230년, 요번 연도는 뭐 별로지만, 왜냐하면 제약업 전체가 이제 그렇게 많이 활발하지 않지만 19년도, 2020년도 이렇게 크게 큰 폭으로 성장을 해요. 사실 근데 2019년도 이후에 이 estimation 자체는 사실 믿을 만할 게 아니에요. 당장 6개월, 3개월 앞도 지금 모르는데 어떻게 1, 2년 뒤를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지금의 비즈니스 상으로 본다면 그만큼 이제 이 단기 순이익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어떤 예측을 하는 것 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걸 가지고 이 기업을 평가해서 내가 이 싼지 비싼지 보고 들어가야 될까? 저는 이제 의도적으로 보는 게, 요번 연도는 사실은 거의 지금 3, 4분기이기 때문에 이 아마 단기 순이익은 거의 7, 80%가 아마 맞아 들어갈 겁니다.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도 됐겠지만 계속해서 이제 3, 4분기 흘러왔기 때문에 거의 이 예측치는 거의 맞아 들어가지 않을까. 그러면 뭘 보고 들어가야 되냐면 이제 내년도 2019년도 이 단기 순이익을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현재 이 단기 순이익을 바탕으로 해서 2019년도 예측치를 바탕으로 한 업종 PER를 한번, 물론 이게 여러 가지 다를 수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생각했는데, 그걸 가지고 보면 340억 PER를 적용해 보면 약 이 기업의 내년도 가치가 2조 3천억이 돼요. 지금 1조 200억이었는데 한 1조 이상이 더 늘어야지만 일단 그게 맞다는 거거든요. 그 말은 내년도에 이게 뭐 목표가가 얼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목표가를 일단 맞춰 본다면 사실은 그죠. 한번 해보죠, 제가. 지금 내년도 만약에 그 2조 4천억을 맞추려면 사실은 이게 이 삼천당제약이 10만원대에까지는 올라가야지만 일단 그 정도 가치가 나오거든요. 그 말은 지금 현재 이 기업은 향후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어떤 확신이, 왜냐하면 그 예측치랑 너무 차이가 있으니까, 아직까지 올라갈 길이 더 많으니까. 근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주식적으로 본다면, 여기에 월봉을 본다면 사실 이게 지금 2018년도죠. 2018년도 들어와서 올라가고 나서 지금 여기서 갇혀 있어요. 박스권. 하지만 올라갔다가 부딪히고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이 가격이 뭐냐면 요번 연도 PER, 예, 요번 연도 기대치 240억, 아까 그 당기순이익 240억에 준하는 어떤 기업 가치에 정확하게 지금 이제 이걸 여기 위를 통과를 못하고 있거든요. 여기 정확하게 맞습니다. 근데 정확하다 말하면 일정 그 부분에 맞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만 되면 맞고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아니다, 여기 내려오면 또 가치가 또 싸지니까 조금 더 올리고, 여기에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근데 내년도에 당기순이익을 보고 예측치가 그게 맞다 그러면 지금 이 현재보다 두 배는 더 올라가요. 10만까지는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면 그 시점이 어떻게 될 거냐? 아무도 모르죠. 언제 올라갈지, 그 다음에 얼마만큼 올라갈지.
그렇다면 그 자기 그 나름대로 일단 이런 어떤 기업 분석을 통해서 그게 제약업이 앞으로도 더 커질 것 같다라는 어떤 그런 확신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섹터에 대한 어떤 확신이 있다면, 저 같으면 여기에 지금 이렇게 이제 물론 요 밑에서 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모두 다 바라는 게 요 밑에서 이렇게 여기서 샀으면 좋고 여기서 샀으면 더 좋고, 하지만 지금 현재 현실을 바라본다면 여기 아마 이제 섹터가 지금 attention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반등하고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게 나오지 않을까, overshooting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부터 1차 매수 들어가고 2차 매수, 뭐 떨어져도 2차 매수 들어가서 내년도 그 증권 리포트에서 이 기업에 대한 어떤 단기 순이익이 up 상향되는지 하향되는지 그걸 갖다 모니터링 하면은 이게 충분히 여기 이 삼천당 기업을 통해서 충분히 많은 어떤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지금부터가 이렇게 그 제약업이나 의약품 업쪽에 사실 평가는 힘들지만 뭐 우리가 뭐 그 애널리스트처럼 이렇게 확 뭐 여러 가지 보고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이 간단한 어떤 이런 calculation, 뭐 그 곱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것만 하더라도 우리가 대충 가격을 알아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한번 이렇게 여러 번 매수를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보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은 뭐 저는 그 물론 그렇다고 삼천당 제약을 제가 추천하는 건 아니고 이거보다 더 좋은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아까 그 같이 봤던 그 관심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한번 분석을 해봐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뭐 제가 일단 이 제약업하고 의약품에서 약간 어떻게 평가를 하고 어떻게 매수 매도를 잡아 들어가는지 일단 좀 나눠드렸는데, 뭐 이 방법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으니까 뭐 도움이 일부 되셨으면 좋겠고, 뭐 안 됐으면 뭐 또 다른 방법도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뭐 그것도 찾아보셔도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주말 잘 보내시고 또.